안녕하십니까. 최진호의 세상 사는 얘기입니다. 오늘은 아무리 정치가 지배하는 세상이라고 해도 육백만 과학기술자에 대한 통제는 절대로 용납할 수 없다. 국가 발전에 대한 과학기술자의 불철주야 노력을 과소평가하지 말라. 이런 화두로서 시작할까 합니다. 다시 보시면 알겠지만은 과학자 우리나라에 육백만 명이 있습니다. 여기에 과학기술단 총연합회가 주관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사불란의 국가 발전에 이바지해 왔습니다. 우리가 지금 세계 십 위권에 들어가 있습니다. 이 말은 국민 모두가 힘을 합쳐 노력을 했겠지만은 그 중에서도 밤새워가며 과학기술을 개발한 과학자의 몫이 적어도 오십 퍼센트 된다고 봅니다. 물론 자본도 필요하고 했겠지만은 지금 세상 돌아가는 보면 꼭 옛날같이 과학자를 아주 폄하하고 하는 그런 풍조가 늘어난다는 걸 보고 놀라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오늘 주제는 탈원전 때문에 국가 발전을 위한 원전 수출까지 불가능하다. 이런 주제로 말씀드릴까 합니다. 지금 문재인 대통령이 대통령 후보 시절에 공약으로 탈원전을 했는데 그걸 해놓고 보니까 지금 국민들이 칠십, 팔십 퍼센트가 반대를 합니다. 단순히 원재료 때문은 아닙니다. 그 밖에 가만 보면 지금 원전 수출이 얼마나 중요한데 이걸 깡그리 문대고 사 년 동안 원전 한 개도 수, 수출하지 못했습니다. 우리나라 원전은 오십 년 동안 대학교에서 교수들이 노력해서 세계 최고의 원자력 기술입니다. 한국형 원전 모델 에이피아르 천사백 모델은 세계에서 유일하게 미국 원전, 원전안전위원회로부터 어, 최고 등급 평가를 받은 유일한 나라입니다. 그걸 지금 활용하지 못하고 탈원전을 해서 없애겠다는 것은 말이 안 되죠. 결과적으로 보면 국가 발전을 위한 원전 수출까지 불가능하게 만들고 있다는 사실을 지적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문재인 대통령이 탈원전 정책을 대통령 후보 공약으로 제시를 했습니다. 그걸 나무라자 하는 게 아닙니다. 근데 지금은 국민의 칠십 퍼센트 이상이 반대하고 있습니다. 반대하는 이유가 단순히 전기요금 인상 때문에 그런 건 아닙니다. 국가 발전을 봤을 때 이건 도저히 안 된다. 왜냐하면 예, 지금 탈원전 하니까 다른 세계의 나라에서는 우리나라 원전 기술이 세계 최고로 뛰어나고 했는데도 이걸 선택하지 않습니다. 왜? 부품 공급이 보통 원전 한 개 설치하면 한 오십 년 이상 가야 되는데 그동안 부품 공급 안 하면 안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가 지금 우리나라 부품을 쓸 수밖에 없는 그런 구조적으로 되어 있습니다. 근데 이걸 탈원전 해가지고 원전 수입, 수출하겠다? 이게 말이 안 되죠. 이런 터무니없는 짓이 어디 있습니까? 그래서 절대 다수가 반대하는데도 탈원전 정책을 계속 밀고 나간다면, 탈원전 때문에 부품 조달이 불가능해진다면 국가 발전의 원전 수출까지 할 수 없습니다. 원전 수출해야 우리는 국가 발전에 큰 보탬이 됩니다. 엄청난 돈을 끌어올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최근 MBC 보도에 의하면 원전에서 삼중수소가 검출됐다는 보도에 더불어민주당의 방송 보도를 근거로 경주 월성원전 부지에서 방사성 물질 검출 누출이 확인됐다고 강조하면서, 지금 여기 나오는 월성원전 알죠? 이번에 감사원이 감사를 받고 지금 검찰의 조사를 받고 있으니까. 그래서 감사원장과 검찰의 원전 수사를 공격하면서 연일 공세를 펼치고 있습니다. 근데 그러나 원전 전문가들은 일상에서도 쉽게 검출될 뿐만 아니라 커피 가루에 든 것보다 한참 낫다고 보면서 삼중수소보다 적다는 것은 무해하다는 얘기 되겠죠. 이런 전형적인 과장 왜곡 보도를 하고 있습니다. 지난 십 일 이낙연 대표가 충격이라고 했고, 십이 일 김태년 원내대표가 국가 차원의 조사 필요성을 검토하겠다 고 이래 한 데에서 십팔 일 현장조사 민관합동조사위원회를 구성하겠다. 국회 차원 백팔십일 석 갖고 있다고 이제 안 되는 게 없다고 생각하지만 그건 아닙니다. 그렇게 하면 결국 당하고 마는 쪽은 하는 쪽입니다. 월성원전 경제성평가 조작과 관련해서 검찰이 원수사를 진행하자 민주당 연일 공세 수위를 높이는 모양새입니다. 야당인 국민의힘은 과거 여당이 정치적 목적으로 국민 불안을 부추긴 광우병 괴담, 사드 전자파 괴담과 다를 바가 없다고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지금 국민의힘을 정당으로 믿는 사람은 거의 없습니다.
지금은 더불어민주당이 이중대를 하잖아요. 아무런 역할을 못합니다. 숫자가 아닙니다. 이런 머리를 싸워야 되는데 머리가 뭘 하겠어요? 당시 엠비씨 뉴스는 한국수력원자력의 자체조사 결과 이천십구 년 사월 월성원전 부지 내에서 십여 곳의 지하수에서 삼중수소가 검출됐다고 많게는 칠십일만 삼천 베크렐 관리 기준의 십팔 배 이런 중, 삼중수소가 검출됐다고 이렇게 떠벌리고 있습니다. 어떤 건지 알 수 없죠. 근데 시민단체 관계자도 이를 이용해서 정부 공식 발표하는 방사능 외에 실제 훨씬 더 많은 방사능의 통계를 벗어나 지금 방출이 있다고 이렇게 <laughs> 해댑니다. 참 답답합니다. 방사능에 오염된 지하수가 원전 밖까지 확산됐을 가능성도 제기하고 있습니다. 뭐 말로 하는 건 안, 안 되는 게 없죠. 십일 정재훈 한수원 사장도 페이스북에 원자력안전위원회 의견도 삼중 수출이 없었다는 결론을 했다고 이렇게 단정을 해버립니다. 바로 한수원 사장 아닙니까? 이걸 관리한 쪽인데. 정영훈 카이스트 교수는 내부의 고인물에 외부 배출 기준을 비교해 초과라고 한 것은 기준을 잘못 이용한 것으로 당시 인근 지역 검출 농도와 평소 수준이었기 때문에 누출됐다 볼 수는 없다. 그렇게 지적을 하고 있습니다. 정영훈 교수는 월성 주변 지역 주민의 삼중수소란 일 년간 피폭량은 바나나 여섯 개 또는 멸치 일 그램 정도고, 그 다음에 흉부 엑스레이 일 회 촬영에 백분의 일 정도밖에 안 된다. 참 아무것도 아니다는 얘기죠. 백 번 찍어야 겨우 효과가 같이 된다는 얘기인데, 삼중수 일상에서 검출되는데 당연한 것을 이상한 음모로 몰아가면서 주민 불안을 불치질해서 이렇게 부치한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거지 해를 때 뭐 했는데 월성이 새로 만드는 겁니까? 계속 있었던 거 아닙니까? 최성민 카이스트 교수도 이날 페이스북에 커피 가루 속의 방사능을 삼중수로 환산하면 일 킬로그램 커피에 삼십만 베크렐밖에 안 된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월성원에서 삼중수소가 배출돼 주민 건강을 위협했다고 하는데 이런 법설을 떠드는 그룹이 있는데 그 그룹은 커피 가루 속 방사능보다 한참 낮은 수준이라는 사실을 알아야 한다. 어, 뭐라고 떠들지 마라. 이런 얘기입니다. 이어서 최성민 교수는 삼중수를 문제 삼는 이들은 초콜릿도 먹으면 안 될 것이라고 이렇게 반박합니다. 초콜릿 안에 더 많이 들었다는 얘기죠. 이후 다시 측정한 지점의 삼중수소 농도는 배출 기준 이내인 일만 베크렐 됐습니다.
아무리 정치가 지배하는 세상이라 해도 육백만 과학기술에 대한 통제는 절대로 용납할 수 없습니다. 안 되는 걸 되는 것으로 이렇게 하는 것이 있을 수가 없습니다. 국가 발전에 대한 과학기술자의 불철주야 노력을 과소평가해서는 절대로 안 됩니다. 우리가 지금 세계 십이 국가입니다. 십이 국가인데 이건 누가 했는데 물론 국민들이 다 했죠. 했지만은 그래도 과학자들의 역할이 한 오십 퍼센트 된다고 봅니다. 왜? 불철주야 특허를 만들어내야 되고 기술을 개발해야 되고 하기 때문에 그 누가 했습니까? 우리가 지금 세계적 기술이 잘 뜨는 이유는 뭡니까? 전부 그 과학자의 노력에 대가인데 아무런 대답도 하지 않고, 전에 보니까 도저히 이거는 참을 수 없는 일을 굉장히 많이 하고 있습니다. 정치를 한다고 이게 모든 것이 해결되는 인간이냐? 인간답지 않은 인간들이 굉장히 많다는 생각을 지울 수가 없습니다. 정말 필요 없는 얘기 하지 말고 예, 탈원전을 갖다가 빨리 폐기하고 우리가 수출할 수, 할 수 있도록 이렇게 하는 것이 국회의원의 할 일입니다. 그걸 알고 대통령이 건의를 하고 해서 빨리 탈원전을 갖다가 정책을 폐기하는 쪽이 더 좋다는 생각이 듭니다. 괜히 쓸데없이 과학자만 어, 이렇게 옥죄하는 것은 정말 있을 수 없는 비겁한 짓이라 생각할 수 없습니다. 자, 오늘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